어, 이번 시간에 이제 지지충과 왕쇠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요. 어, 지금까지 우리는 이제 지지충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면서 어, 지지충이 그 양태가 보니까 이렇게 들어와 있네요. 어, 일지를 중심으로 한 지지충이 있고, 또 한편으로는 연월지를 중심으로 한 연지충이 있고, 또 한편으로는 행운에 의해서 일지에 의한 충이 있더라, 이렇게 배웠는데, 어떤 동태가 되었던 양태가 되었던 이런 지지충의 왕쇠라고 하는 것은 굳이 한문으로 쓰자면 이 왕자나 그 다음에 쇠할 쇠자, 다시 얘기해서 신살, 우리가 명리학을 공부할 때의 지지의 일간과의 대비한 그 기운의 그 크기를 우리가 왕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자평명리에서는 보통 어떻게 얘기를 하던가요? 자평에서는 그냥 강약, 그렇죠? 아, 그 다음에 이제 또 왕상 이런 얘기들을 표현을 해요. 그래서 우리 지지충과 왕쇠에 대한 얘기를 자평명리와 더불어서 같이 갖다 쓰게 되는데, 이 지지충과 왕쇠에 있어서 가장 근본적으로 우리가 갖다 쓰는 이론의 틀이 유백원 선생의 적천수예요. 그 적천수에 나오는 내용 중에 하나인 즉슨 무슨 쇠좌, 세자 발인이, 그 다음에 왕신 발인이 하는 이런 용어를 갖다 쓴답니다. 음. 자, 그런데 이 쇠자발 왕신발을 어렵게 이제 뭐 공부를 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쇠자발은 왕이 와서, 강한 녀석이 와서 약한 녀석을 치면은 약한 녀석이 튀어나와서, 쉽게 말해서 뻗는 형상이라 그럴까요? 흉의 형상이라 그럴까요? 왕신발은 약한 녀석이 와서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건드리다가 사자가 왕 하고 일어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왕신발은 쇠신이, 쇠신, 쇠자가 들어와서 충해, 무엇을, 왕을, 쇠신 충왕하면 왕신발이 되더라. 쇠, 약한 녀석이 쇠신 또는 자가 와서 충하면은 왕한 녀석인 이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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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왕한 쇠신 충왕을 이렇게 해버리면은 이렇게 왕한 녀석이 왕신이 발하더라, 이런 얘기예요.
쇠자발이라고 하는 것은 왕한 녀석이에요. 왕자가 와서 충쇠하게 되면 쇠자가 발하더라. 이걸 한문으로 쓰자면은 왕한 녀석이 왕자, 왕자가 와서 충하더라. 어떻게 쇠자한테 와서 충하게 되면은 쇠자라고 하는 녀석은 어떻게 된다? 쇠신이라 그래요. 쇠신이 됐던 어떻게 한다고? 발해. 요 발할 때 요 발은 뽑힐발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쇠, 쇠신발, 쇠자발 이렇게 얘기하는 하나가 있고 왕신발, 왕자발 이렇게 얘기하는데 쇠자발, 왕신발, 아, 여러분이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 보는 이 발자는 발현하다 이런 뜻이에요. 무엇이 나올 때 이 결과가 길해지는 양상이고, 여기 이렇게 발자는 뽑히다, 없어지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결과는 흉하더라. 아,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우리가 지지충과 왕쇠에 있어서는 쇠자발과 왕신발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잠깐만 얘기를 우리가 돌려보면은 이런 얘기가 돼요. 천간은 가령 어떤 사람의 갑목인 경우에 경금이 이렇게 있었다라고 얘기하면, 이럴 때 갑목이든 또는 경금이 왔을 때 어, 우리는 이거를 세력의 동태에 따라 가지고 한마디로 내가 들어왔을 때 너가 들어올 때가 있죠. 이럴 때를 우리가 쟁, 투, 그렇죠? 어, 쟁에 충이 들어오고 투에 충이 들어오는데 내가 너가 이런 양태로 다 변한단 말이죠. 그래서 천간이 충을 하게 된다면 충을 했다고 하는 것은 일간의 심리가 결국은 <clears throat> 무엇인가를 테이크하려고 하는 그 심리를 갖고 있다는 거였어요. 그렇죠? 자, 그런데 그 테이크하는 심리 이외에 그것으로 말미암은 결과가 길인지 흉인지는 별개로 치더라도 일간이 놓여있는 아, 그러한 어떤 심리는 그렇다는 얘기죠. 이렇듯이니까 무슨 얘기냐면 연지는 충의 합의 영향력을 받지를 않는 곳이다. 근데 이렇게 보자고. 이번에는 인묘에 진이 이렇게 있어.
그럼 유운이 들어올 수 있죠. 이렇게 유운이 들어오면 얘를 충할 수 있죠. 음. 인묘진의 목국을 충할 수 있다고. 이랬을 때는 약한 녀석, 이 전체가 목국이잖아. 약한 녀석이 들어와서 강한 녀석을 쳤으니까 결국은 누가, 얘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튀어나와. 그래서 우리가 이걸 가지고 왕신발이라. 약한 놈이 들어와서 쳤을 때 얘가 무얼로? 길로 들어가더라. 그런데 얘가 동태가 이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랬을 때는 유가 들어와 있다 그래서 얘가 튀어나오더라? 아니더라. 왜? 충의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이죠. 그랬을 때 우리는 이제 두 가지 관점이 있어요. 자, 그냥 인묘진이라고 한다면, 아니 이거 인묘진이라고 할 것도 없어. 해묘미라고도 볼 수 있고 인묘, 방합이든 삼합이든 놓일 수 있죠. 이랬을 때 일지의 방합, 삼합이 놓여 있었을 때 굳이 충지에 해당되지 않는 녀석은 이 천간으로다가 내가 지금 인묘진 목국인 것만 틀림없잖아요. 행운에서 유가 들어온 데서 충은 안 되지만 목국이 천간으로다가 만약에 치는 토가 이렇게 있다라고 한다면 기토라든가 무토가 있을 수 있죠, 천간에. 그렇죠? 그럼 얘가 극하는 녀석 이 자체가 뭐라 그랬어요? 우리가 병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래서 지지의 삼합, 지지의 방합은 천간에 병약설을 둔다 그랬어. 그렇죠? 그래서 이 병이 있었을 때 목을 치는 무슨 경금이 어딘가에 투간대에 있거나 지장간에 놓여 있었을 때 우리는 토는 어때요? 목이 토를 칠 수가 없는 상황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이걸 병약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요. 그냥 여러분 잘 보세요. 쇠자발과 왕신발을 무조건 인묘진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목국에 놓여 있으니까 목이 강하다라고 보고 유가 들어오면 목이 다시 얘기해서 길로 들어오더라 라고 하는 그 측면에서의 오해는 하지 마세요. 최소한도 뭐예요? 월, 연지는 충합의 영향을 받지는 않는다. 그러나 그 자체로서의 합, 방합, 삼합의 세력은 어떻게 한다? 아, 만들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연지를 포함한 삼합, 방합은 그 자체로서의 국세, 세력을 이루고 있지만 어떤 경우에 연지에 왕지를 놨을 때 충의 어떤 반대방인 상충이 들어왔다 그래서 충의 영향을 받는가? 그렇진 않더라. 그러니까 쇠자발 왕신발의 개념은 최소한도 월지까지 왕지를 둔 이런 경우에만 아, 우리가 세력을 논할 수 있더라. 이렇게 얘기를 한다. 이해가 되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교과서에 나온 도표를 우리가 이제 살짝 한번 보면은 교과서에 이렇게 나왔네요. 병, 신, 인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아까하고 똑같은 얘기예요. 이런 경우에 가령, 가령 재성과 인성의 충에 의해서 인목 행운충이 도래했다. 인목이 행운이 도래했어. 이렇게 우리가 천간으로 도래하면 막 일명 투충이 들어올 수가 있는데, 아, 지지에서는 투충, 쟁충의 얘기가 아니야. 왜? 오직 누구만의 상황이에요. 일간만의 상황이잖아. 그러니까 쟁충, 투충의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랬을 때 인이 들어오게 되면은 결국 요 신금은 어떻게 되나? 약해져 버리죠. 그렇죠? 약해진 결과 무엇이 튀어나온다? 강자가 딱 들어와서 약한 녀석을 쳐버리면은 우리가 쇠자발이 되더라. 아, 이랬을 때는 뭐예요? 보니까 재성이 흉으로 들어오더라. 재성 흉으로 들어온다는 얘기는 결국은 나한테 남자일 경우 여자일 경우 어, 남명 여명으로도 우리가 나눠볼 수가 있고, 또 십성의 그 관점이니까 그 관점을 세 가지 관점으로 좁혀볼 수 있어요. 육친의 관점, 사회적 관점, 심리적 관점. 이렇게 우리가 나눠볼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대한 흉화를 모두 대입해 보신다면 아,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보니까 어, 이렇게 돼 있네. 여기에 인이 있고 진유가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보니까 여기는 금, 금의 국세예요. 그렇죠? 음. 그런데 이랬을 때 보니까 인목 행운충이 도래했다. 이번에는 똑같은 상황에서 인목이 도래했어요. 도래하게 되면은 거꾸로 어떻게 돼 있나요? 이 강한 자들이, 그렇죠. 얘가 이번엔 튀어나오게 돼 있죠. 얘가 약하니까. 그렇죠? 이랬을 땐 제가 아까 같은 경우는 보니까 요 병신이 인에 의해서 인이 들어오게 되면은 이 약한 녀석이 들어오니까 강한 녀석이, 약한 녀석이 흉으로 들어와 있어요. 그렇죠? 인이 들어왔을 때는. 그렇죠? 근데 이번에는 인이 들어오게 되면 인이 약하잖아. 이 국세를 못 이기잖아. 그렇죠? 이랬을 때 어떻게 된다? 결국 인이 튀어나오더라. 어, 얘가 튀어나오더라. 약한 녀석이 들어와서 얘들을 치니까 얘가 어떻게 돼? 튀어나오죠? 이랬을 때 우리는 왕신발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한편으로서는 여기는 흉이지만 여기는 뭐라고? 같은 재래도 길이더라. 그래서 우리가 지지의 세력 판도로서의 예를 들어서 이렇게 삼합이라든가 방합의 동태는 세력 판단으로서 논할 수는 있지만, 예를 들어서 여기에 놓여 있다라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를 보자고요. 여기에 유가 놓이고 여기에 진이 놓인다고 해서 반 얘를 우리가 묘운이 들어와서 치거나 이럴 수는 못한다는 얘기예요. 전혀. 단지 우리가 칠 수 있는 것은 아, 보니까 무엇을 치냐면은 얘하고의 관계 속의 축이니까 인이 들어왔을 때 우리 전부 다 삼합의 금국이 약한 인을 만났기 때문에 금이 어떻게 된다고요? 아, 발하더라. 좋은 쪽으로. 아, 이렇게 해서 우리 이것을 왕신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번에는 또 이런 경우를 보자고요. 어떤 경우냐면은 병신이 이렇게 있어. 예. 병신이 이렇게 있는데 이번에는 행운에서 행운에서 인목이 들어올 수 있죠. 음. 이랬을 때 우리는 충운이 들어왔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충운이 들어올 때 첫 번째, 충운이 들어오면 바로 그 운에 따른 충, 운에 따른 흉화가 들어온다? 바로 흉, 바로 흉이 들어온다? 그러지가 않고 언제 들어온다? 다시 동착 운에 어떻게 된다? 발해. 요 발이 길인지 흉인지는 몰라. 네? 왜? 이 아이에 놓여 있는 국세를 논해야 되고, 첫 번째. 근데 단순하게 국세가 없이 이렇게 들어오면은 반드시 얘들도 어떻게 된다고요? 지장간에 동료가 있어요. 동료가 있을 때 우리가 인신이 충한다 그러면 나빠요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무엇이 나쁠까? 라고 얘기하면 또 몰라. 어. 그래서 우리가 인이 금극, 금목 상쟁이 들어왔으니까 다리에 예를 들어 금이 간다라든가 차사고가 난다라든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얘기해서는 안 돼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이랬을 때 인이 신을 차고 들어왔을 때, 아, 대체적으로 보면은 요렇게 보면은 신, 무, 임, 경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렇죠.
이걸 우리가 중기 이렇게 얘기를 해요. 물론 인신의 충이 들어오면 일간의 입장에서 뭐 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인성을 통해 가지고, 내가 이 재성을 통해 갖고 인성을 가지고 오려는 거죠. 돈을 벌겠다고 하는 자기 심리가 강하게 들어와요. 근데 벌 수 있느냐 하는 건 별개의 문제고, 학생이라든가 공직자 같으면 이때 어떻게 된다고요? 길로 들어와야 되게. 근데 일반인들에게는 되게 흉으로 들어와. 그런데 보니까 요렇게 충했을 때 요 지장간의, 지장간의 기물 중기가 얘가 이 위에, 위에 예를 들어서 임수가 있을까 또는 정화가 있을까에 따라 가지고 합반 합거 양상이 들어오고, 하나는 뭐예요? 어, 얘 자체를 우리가 고의 입장에서 보는 입고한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그래서 이 얘기는 우리가 생황계지라고 하는 얘기는 조금 이따 얘기를 하더라도 최소한도 쇠자발, 왕신발과 일반 그리고 삼합이다 방합이다라고 하는 것이 지지에 놓여 있었을 때 세력 판도를 구별하는 방법을 여러분이 보다 분명히 알고 계셔야 한다. 이걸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러면은 일단 우리는 쇠자발과 왕신발에 대한 동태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이 공부를 하셨는데, 이 적천수것밖에 없어. 나가는 것에 기둥이 있는데 비해서 고는 뭐예요? 들고 나감이 다 있어. 들어오는 거는 흉이고 나가는 녀석은 뭐예요? 길, 흉이 또 갈려. 없을 때는 길이요, 있다고 합했을 때는 합반할 거라. 이렇듯이 쇠자발과 왕신발은 지지의, 지지의, 충지의 세력에 따라 가지고 어, 기룡을 달리할 수 있는 것에 비해서 병약설은, 그럴 때에서 이 쇠자발 왕신발은 연지를 충하는 경우가 없어요. 연지를 합하는 경우도 없고. 그러니까 병약설 쇠자발은 같은 삼합 방합에 국을 짠다고 하더라도 연지를 충해가지고 오는 경우는 없지만, 병약설은 연지를 포함해서 어, 충은 없지만 최소한도 연지를 포함해서 우리는 세력권으로 논할 수가 있더라. 그래서 이 병약설은 아, 우리가 만명 선생의 얘기라고 한다면 쇠자발 왕신발은 유백원의 논리더라. 이게 바로 적천수에 잘 실려있는 얘기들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 후학들이 이걸 갖다가 좀 잘 멋있게 좀 써야 되는데, 아, 후학들 입장에서는 아직 왕신발 쇠자발이 보다 정확히 이해되는 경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자, 이렇듯이 어떤 사람이 을미예요.
을미가 예를 들어서 축운을 만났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축운을 만나면 얘 자체로서는 세력을 논할 수가 있어요? 그냥 토가 토를 봤을 뿐이야. 어. 그래서 우리는 그냥 이거를 지지의 충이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충이었을 때 이 충은 정을기라고 하는 이 고장, 고지의 어떤 기물들이 나가고 들어오고 하는 양태를 보이기 때문에 이때 우리가 기룡을 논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얘 축이 들어왔는데 얘가 진이 있고 술이 있다 그래서 얘 축이 와서 얘를 쳤다 해서 무슨 세력을 논할 수가 있어요? 논할 수가 없잖아. 바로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충은 바로 계절과 방향의 뭐예요? 상반된 합으로서의 충이야. 그러니까 금과 목의 충이 들어오고 또 수와 화의 이런 상반된 충이 들어오는 거예요. 물론 그렇다 해서 사고는 충하지 않나요? 충하죠. 충하는데 사고는 그 자체로서 붕충이야. 그런데 사고도 술은 화요, 미는 목이요, 진은 수요, 축은 금이잖아. 고장지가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충미충은 금목의 충이요, 진술의 충은 수화의 충인데 고장지의 충이 아니라 그 자체로서의 충이니까 뭐예요? 그냥 사고의 충. 그래서 우리가 이 사고의 충은 쇠자발 왕신발로 나누는 경우는 없다. 단지 삼합이나 방합에 의해서 국세를 이루는 경우의 조합으로서 있을 수는 있지만 그 자체로서 어, 충이 들어왔다 그래서 세력권을 나누는 경우는 없다 이렇게 본단 말이에요. 그럼 뭐예요? 오직 사고는 오직 무슨 충만 있는 거예요? 토충, 붕충에서 고지의 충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고지의 충은 무엇을 일으키나요? 깨지면 부딪히면은 나오는 녀석을 개고 들어오는 녀석을 잇고 붙어나가는 것을 합반합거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래서 복잡한 양상이 들어와. 거기에 비해서 나머지 토를 제외한 나머지의 금목수화의 경우에는 이게 이제 생왕이죠. 그렇죠? 생왕이 고나에 해당되지 않잖아. 생왕의 녀석들은 부딪히면 어떻게? 지들도 깨지면 고가 나와. 고 실제 사고의 고가 나오는 게 아니라 그 지장간 속에서의 숨겨놓은 녀석들이 기문들이 나오잖아. 나온다고.
같아. 고나 생황이나 나와 부딪히는데. 그래서 우리가 쇠자발 왕신발이라고 한다면 최소한도 어디에 생왕의 부딪힘이더라. 그 진정한 충의 충력을 시험하는 단계로서 우리가 쇠자발 왕신발을 얘기를 하더라. 아, 여러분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지지충과 왕쇠라고 얘기하는 거는 왕신발과 쇠자발의 그러한 기운, 엄격히 얘기하면 금목수화의 오행의 부딪힘으로 오는 들고 나감을 우리가 아, 쇠자발 왕신발이요 왕쇠라고 얘기를 한다. 이해가 되셨어요? 그렇죠? 자, 그래요. 자, 그러면은 이번 시간에는 이제 어디를 보시냐면 지지충과 장간 동료 사고의 충과 계고 입고 여기를 이제 보시는 거예요. 그럼 이제 쇠자발 왕신발은